방탄소년단이 인종차별을 반대하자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팬들이 정치적 활동에 참여한 것입니다. 팬덤은 스타가 전하는 메시지를 지지하기 위해 사회 정치 분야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팬덤이 시장을 지배하고 움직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익숙한 그들은 기업이나 브랜드의 인지도와 활동 수명까지 결정지을 만큼 힘이 셉니다. 국내 기업들은 팬덤을 만들겠다고 소셜미디어 마케팅을 벌였지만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이렇다 할 경영 성과를 얻지 못하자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 채널 운영을 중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연예든 영화든 정치든 팬덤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세상입니다. 팬덤은 스타 지키기를 넘어 문화 소비자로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단계로 진화하고 있으며 그들의 영향력은 이제 상상하기 힘든 일을 이루어내기도 합니다. 연일 언론에서 이러한 팬덤 관련 기사들이 쏟아지고 팬덤 마케팅이 거론되기 시작했죠. 우리도 강남스타일 같은 영상을 만들죠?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기록하고 있을 때 고객사의 담당자들과 미팅만 하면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최근에 고객사 미팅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야기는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아미처럼 우리 기업의 팬덤을 만들어보죠 입니다. 기업들이 브랜드 팬덤의 필요성을 알게 된 것은 좋습니다만 마케팅의 도구나 방법 정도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염려스럽습니다. 기업의 브랜드나 제품 서비스를 지지하는 팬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동안 기업들은 브랜드 로열티, 브랜드 커뮤니티, 서포터즈 등 다양한 고객을 지지자로 활용해 왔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도 했지만 대부분 흐지부지 종료됐을 것입니다. 브랜드 팬덤은 기업이 고객과 상호 교류하고 고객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지지자에서 팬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단발성으로 끝나는 서포터즈와는 다르며 브랜드 팬덤은 눈덩이처럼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지금 여러분이 브랜드 팬덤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소셜미디어 디지털 기술이 진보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의 등장으로 멀리 떨어진 고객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쉽게 이루어지고 소셜미디어의 등장으로 고객의 영향력이 확장되었습니다. 두 번째, 참여와 경험을 중시하는 엠지세대가 주요 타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기업이 소셜 웹에서의 시행착오를 통해 이제 고객과 이야기를 나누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는 고객의 의견을 더욱 적극적으로 반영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러려면 업그레이드된 고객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접점을 만들어야겠죠. 다섯 번째, 브랜드 팬들을 연결하고 그들 고유의 문화와 연결 지으면 다른 고객들에게도 경험이 제공되어 참여를 이끌 수 있습니다. 눈덩이처럼 팬덤을 키우고 파이를 확장해 나가는 거죠. 브랜드의 덕후들이 이뤄낸 팬덤 문화를 활용해 대중의 참여를 이끌어내기에 적기입니다.